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동명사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정판 4쇄는 Part 9 9과입니다. 개정판 3쇄까지는 8과 127쪽입니다. 내용은 똑같으니까 함께 공부하기 바랍니다. 동명사는 뭐냐? 동명사입니다. 즉 동사가 명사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명사가 되는 게 아니라 ing가 붙어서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ing가 붙어서. 그래서 동사에 ing가 붙어서 명사의 역할을 하는 것을 동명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동명사는 문장 속에서 무슨 역할을 하느냐? 주어, 목적어, 보어. 주목보어. 주어는 은는이가, 목적어는 을을, 보어는 A는 B이다. 이와 같이 해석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바와 같이 분사는 진행을 나타내죠. 명사를 꾸며주거나, 그러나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분사는 진행이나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을 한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 문장 속에서 동명사와 분사의 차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는 은는이가, 목적어는 을을, 보어는 A는 B이다. 명심하면서 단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할래요, 여러분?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네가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 한국 음식이 뭐냐? What's your favorite Korean food? 네가 좋아하는 계절이 뭐냐? What's your favorite season? 네가 좋아하는 가수가 누구냐? Who's your favorite singer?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Activity 활동, annoying 짜증나게 하는, dangerous 위험한, ask 요청하다, fun 재미있는, lake 호수, 팍 따라요, 팍 따라야 돼. Rest 휴식, suggest 제안하다, exciting 신나는, alone 혼자, pleasant 즐거운, 상쾌한. 사람이 pleasant 하면은 상냥한이 됩니다. She's very pleasant. 그녀는 상냥하다. Be good at 뭐뭇을 잘하다. 너 수영 잘하니? Are you good at swimming? 너 피아노 잘 치니? Are you good at playing the piano? 너 스포츠 잘하니? Are you good at playing sports? 이와 같이 be good at 뭐뭇을 잘하다. 동사 올 때는 ing 형용입니다. 전치사 다음이기 때문에 be interested in 뭐뭇에 흥미를 갖다. Repair 고치다. Commerce 상업. Buy 사다. Sell 팔다. Goods 물건 상품. Dream 꿈. Call 부르다. Travel all over the world. Travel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를 여행하다. What's your dream for the future? 너 미래 꿈이 뭐냐? 나 미래 꿈은 세계 여행을 하는 것이다. My dream for the future is traveling all over the world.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Nonsense, 헛소리. Nonsense, 헛소리, 엉터리, 말도 안 되는 소리. Creatively, creatively, 창의적으로. 이제 문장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어는 은는이가라고 했습니다. 은는이가 수영은 좋은 운동이다. Swimming is a good sport. 수영은 해도 되고 수영하는 것은 해도 됩니다. 수영하는 것은 좋은 운동이다. Reading is my favorite activity. 독서는 나의 좋아하는 활동이다. 그러면 책 읽는 것은 그렇게 해도 됩니다. 책 읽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활동이다. His being so slow is very annoying. 그가 그토록 더딘 것은 매우 짜증나는 일이다. 여기서 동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이와 같이 소유격이 와서 그가 더딘 것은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의 더딤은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의 더딤은 자연스럽게 우리말로 그가 더딘 것은 누가 더디죠? 그가 더디다. 이런 것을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해석할 때 주어처럼 한다. 그 말입니다. 그가 그토록 더딘 것은 매우 짜증나는 일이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지고 여러분이 말할 수 있습니다. Swimming is a good sport. Reading is my favorite activity. He is being so slow. It's very, very annoying. 이렇게 여러분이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주어 it가 가리키는 진주어로 사용되어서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찍 빼버리세요. 이거 빼버려. 가주어 it. 요 가주어 it가 가리키는 진주어. 이게 진주어로 동명사가 쓰이죠. 영어에는 주짤이 있습니다. 뭐라고요? 주짤. 주짤이 뭐냐면 주어는 짧아야 한다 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자, 사람이 머리가 짧고 목 이하부터 이게 길어야지. 머리가 여기서 길면 가분수라 하죠. 우리가 가분수. 좀 비정상이라고 하지요. 마찬가지로 영어도 주어가 짧고 술어가 길어야 되는데 주어가 길게 나오면 가분수가 된다. 그래서 이제 가짜 주어를 쓰고 진짜 주어를 제일 뒤로 보내서 이 뒤에 있는 ing를 은는이가로 해석하는 것을 이 진주어로 쓰이는 동명사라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해석할 때 it's dangerous driving too fast. 너무 빨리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그렇게. It's no use asking him for help. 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쓸모없는 일이야. It's great fun skating on the lake. 호수 위에서 스케이트 타는 것은 매우 재미있다. 그렇게.
그런데 여기 보세요. He's skating on the lake now. 그는 지금 호수에서 스케이트 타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다 라고 진행을 나타내면 이게 바로 분사다 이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분사냐 동명사냐를 구별하는 문제가 중학교 때 나옵니다. 공인시험에서는 이제 구별하는 문제는 안 나오고 동명사 자체를 물어봅니다. 동명사 자체, 동명사 자리인데 원형을 쓴다든가 그러면 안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이것은 가주어, 진주어가 아니라 동명사도 아니고 진행을 나타내는 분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또 말을 한번 해보죠. 너무 빨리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It's very dangerous. Very 없어도 돼. It's dangerous driving too fast. 이렇게. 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소용없는 일이야. It's no use asking him for help. 호수에서 스케이트하는 것은 매우 재미있다. It's very fun skating on the lake. It's very fun skating on the lake. 그는 지금 호수에서 스케이트하고 있다. 그러면 분사. He's skating on the lake now. 그렇게 됩니다. 자, 목적어는 을를이죠. 타동사 뒤에서 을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원래 인쇄 3쇄에 문장이 있었습니다. 문장이 있었는데 좀 보기가 너무 답답해서 빼버렸는데 또 학생들이 한 문장이라도 더 있는 것이 좋다고 그래서 다음 5쇄에는 다시 5번, 4번을 넣을까 합니다. 그래서 3쇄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이 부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5쇄가 똑같아지니까 여기가 아니고 여긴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아요. 예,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더 있어요. 분사를 넣어놨어. 여기 분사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도 있고, 그런데 하나 더 넣어놨단 말이야. She enjoys reading and writing. 그는 독서와 쓰기를 즐긴다. 을를. 읽는 것과 쓰는 것을 이렇게 하는 것, 그렇게 해도 됩니다. 읽는 것과 쓰는 것을 즐긴다 라고 여러분이 해석해도 됩니다. She began working after a rest. 그녀는 휴식 후에 일하기를 시작했다. 일을 시작했다 해도 되고 일하기를 시작했다 해도 됩니다. She suggested going to a movie. 그녀는 영화관에 가자고 제안했다. 영화관에 갈 것을 제안했다 해도 되죠. 근데 이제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가자고 제안했다. 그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She's going to a movie now. 그녀는 지금 영화관에 가고 있다. 가는 중이다. 이렇게 하고 있다는 이게 바로 분사다 이것입니다. 분사와 동명사. 동명사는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 목, 보, 주어, 목적어, 보어고, 분사는 이와 같이 진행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제 진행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분사는 나중에 보면 명사를 꾸며주기도 하죠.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또 있습니다.
자, 또 이제 우리가 가볍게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녀는 독서와 쓰기를 즐긴다. 그러면 she enjoys reading and writing. 그녀는 휴식을 취한 후에 일하기 시작했다. She began to work. She began working after a rest. 하면 되겠군요. 그녀는 영화관에 가자고 제안하다. She suggested going to a movie 하면 되고, 그녀는 영화 보러 가는 중이야. She is going to a movie now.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오형식에서 가목적어, 이게 가목적어, 이 가목적어, 오형식의 가목적어 it에 이어서, 요 가목적어 it죠? 이어서 진목적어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가목적어 it에 이어서 진목적어로 쓰이는 경우가 있다. 자, 가목적어 it에 이어서 이렇게 진목적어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진목적어죠. 그래요. 이걸 이제 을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오형식에서 가목적어 it에 이어 진목적어로 쓰이는 경우다. 어디 사서에서는 어떻게 해놨나 봅시다. 사서에서는 진목적어 it에 이어서, 아, 여기는 사에서 고쳐놨구나. 고쳐놨구만. 자, 이거 고쳐놨어. 여기가 이 진목적어라. 근데 이거 좀 아까 그 설명이 더 좋은 것 같아. 가목적어 it에 이어서, 예? 가목적어 it에 이어서 진목적어로 쓰는 경우다. 이게 가목적어입니다. 이것이 진목적어라. 그래서 나는 그것이 재밌다고 생각해. 그것이 뭡니까? 여기서 일하는 것이 신난다고 생각해. 여기서 일하는 것은 신나는 일임을 알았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I found it pleasant talking with her. 나는 그녀와 얘기하는 것이 재미있다고 생각했다. 재미있음을 알았다. 나는 알았다. 그것이 즐거운 일임을, 그녀와 함께 얘기하는 것이 즐겁다는 걸 알았다. I think it dangerous swimming alone. 나는 혼자 수영하는 것을 위험하다고 생각해. 이게 이제 가짜 주어이고 가목적어, 참, 가목적어이고 진목적어로 쓰이는 경우다. The boy is swimming alone 끊고 혼자 수영하고 있는 저 소년은 내 동생이야. 그러면 이것은 이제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소위 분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역시 말을 한번 해보죠. 똑같은 거니까 이걸로 한번 해보자. 아니다. 자, 말을. 나는 이곳에서 일하는 것이 재밌다는 걸 알았다. 그럼 I find it exciting to work here. To 대신에 이제 working here 이렇게 있죠. I find it exciting working here. 이렇게. 나는 그녀와 대하는 것이 즐겁다는 걸 알았다. I found it pleasant talking with her 하면 되겠고, 나는 혼자 수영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생각해. I think it dangerous swimming alone.
자, 혼자 수영하고 있는 저 소년은 내 동생이야. The boy swimming alone is my brother 라고 여러분이 말하면 됩니다. 전치사 뒤에 오는 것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합니다. 전치사는 명사 앞에 붙어요. 그런데 명사가 오지 않고 전치사 뒤에서 동사 왔다 그러면 동사의 원형을 쓰는 게 아니라 ing형을 씁니다. 그 ing형을 전치사의 목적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she's good at painting. 그녀는 그림을 잘 그린다. 그림 그리기를 잘한다. 즉, 그림을 잘 그린다. I'm interested in cooking. 나는 요리에 관심이 있다. 요 in이 전치사이기 때문에 ing가 옵니다. She insisted on going there alone. 그녀는 혼자 그곳에 갈 것을 주장했다. 그 말은 혼자 가겠다고 주장했다. 여기 마찬가지. The lady cooking in the kitchen. 부엌에서 요리하고 있는 그 여성은 내 어머니다. 이게 이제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이런 것을 분사라. 동명사는 주목보, 분사는 형용사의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끊어가지고 그녀는 그리기를 잘 She's good at painting 하면 되겠어요. 나는 요리하는데 흥미가 있어. 그러면 I'm interested in cooking 하면 되겠고, 너는 그녀는 혼자 그곳에 가겠다고 주장했다. She insisted on going there alone. 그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부엌에서 요리하고 있는 여성분, the lady cooking in the kitchen 하면 돼. 여성분이 내 엄마다. The lady's mom인데 the lady를 꾸며준다. 그래서 the lady cooking in the kitchen is my mom. 이렇게 여러분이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보어는 A는 B다. A는 B다. 나 그의 직업은 his job is repairing cars. 그는 그의 직업은 차를 수리하는 것이다. A는 B다. 이게 지금 보어죠. 만약에 his job 대신에 그냥 he를 썼다. 그러면 he is repairing cars. 그는 차를 여러 대의 차를 수리하고 있다. 그때는 또 분사가 되지요. 여기는 A는 B다이기 때문에 그의 직업은 차를 수리하는 것이다. 그래서 보어라고 합니다. A는 B다이기 때문에. Commerce is buying and selling goods. 상업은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이다. 역시 A는 B다. My dream is traveling.